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들의 운세를 알려드리고 올바른 길을 제시해드리는 손금도사입니다. 오늘도 저희 영상이 여러분들의 삶에 작은 희망과 도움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양력 7월 5일 토요일, 음력 6월 11일 을해일의 기운을 음양오행적으로 그리고 사주적으로 풀어드리며 이날 대박나는 띠 세 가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주시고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양력 7월 5일은 음력 6월 11일 을해일입니다. 을해일은 천간의 을과 지지의 해가 만나는 날인데요. 을은 오행에서 음의 목, 해는 음의 수를 의미합니다. 수생목, 즉 물이 나무를 길러주는 구조, 상생의 기운이 작용하는 날입니다. 먼저 천간의 을은 가늘고 부드러운 풀이나 작은 나무 혹은 덩굴 같은 존재를 뜻합니다. 갑목이 대나무나 거대한 나무라면 을목은 유연하면서도 끈질긴 생명력을 가진 나무입니다. 을의 기운은 온순하지만 섬세하며 타인의 감정에 민감하고 분위기를 살필 줄 아는 기운이기도 합니다. 사람과의 관계, 감성, 예술, 기획, 감각적인 표현 등에서 뛰어난 기질을 보여주는 구조이기도 합니다. 지지의 해는 수의 기운이면서도 12지 중 가장 마지막인 자리에 위치한 동물 바로 돼지입니다. 해수는 깊고 조용한 물, 즉 밤의 바다와도 같은 기운을 가지며 직감과 잠재력, 감성적인 사고를 상징합니다. 수의 기운은 지혜와 흐름, 융통성, 그리고 진리 탐구의 성향도 강하게 작용하는 기운이기 때문에 오늘처럼 을목과 해수가 만나는 날은 지혜로운 결정, 유연한 사고, 관계 속의 흐름을 잘 읽는 날로 작용하게 됩니다. 또한 을해일은 음양의 구조에서 음의 기운과 음의 기운이 만나는 날입니다. 즉, 전체적으로 외적인 활동보다는 내면의 움직임이 강조되고 조용한 집중력, 감정의 흐름을 읽는 능력, 상대방의 입장을 잘 이해하는 기운이 강해지는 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사주적으로 볼 때 을해일은 문학, 예술, 상담, 교육, 연구, 전략기획 등 감성과 사고를 요하는 분야에서 큰 힘을 발휘할 수 있는 날입니다. 재물운으로 본다면 오늘은 갑작스러운 대박보다는 잔잔하지만 꾸준한 수익의 시작점이 열리는 구조입니다. 사람들과의 신뢰를 바탕으로 말보다 행동으로 신뢰를 보여주는 것이 중요하며 특히 서류 작업, 계약, 기록, 데이터 정리, 글쓰기처럼 정리하고 정돈하는 일에 좋은 흐름이 작용합니다. 대인관계는 서로의 감정선이 예민해지는 날이기도 하므로 언행에 주의하고 상대방의 감정을 존중하는 자세가 오히려 크게 복이 되는 열쇠가 되어줄 수 있습니다.
오늘처럼 수생목의 흐름이 강한 날은 겉으로는 조용해 보여도 내면적으로는 움직임이 활발하게 작용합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부드럽지만 강한 에너지가 흐르는 을해일, 대박의 기운을 타고나는 세 가지 띠는 어떤 띠일까요? 오늘의 대박 띠 세 가지는 토끼띠, 양띠, 돼지띠입니다. 첫 번째는 토끼띠입니다. 토끼띠는 묘목으로 을목과 같은 목의 기운을 가졌습니다. 묘목은 봄의 기운을 품고 있으며 생명력, 성장, 유연한 사고를 상징합니다. 오늘의 을해일은 토끼띠에게 기존의 고민을 정리하고 정돈하여 실행력으로 옮길 수 있는 절호의 타이밍을 줍니다. 감성적인 표현력과 기획력이 올라가는 날이기 때문에 예술, 디자인, 창의적인 분야에서 복이 따르고 인간관계도 원만해지는 날이 됩니다. 특히 연인관계, 파트너십, 협업의 흐름이 매우 좋습니다. 두 번째는 양띠입니다. 양띠는 미토로 을목이 뿌리를 내릴 수 있는 비옥한 흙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즉, 을해일의 을목이 양띠의 기운을 만나면 성장의 기반을 다지고 현실적인 뒷받침을 받는 구조가 됩니다. 양띠분들은 오늘 새로운 계획을 세우거나 누군가와의 약속, 거래, 협상에 있어서 유리한 운을 가지고 있습니다. 주변 사람의 도움을 받아 자신이 원하는 방향으로 흐름을 유도할 수 있는 날이며 부드러운 카리스마와 조율력이 발휘되기 때문에 팀워크가 중요한 일에 큰 행운이 따르게 됩니다. 세 번째는 돼지띠입니다. 돼지띠는 오늘의 지지인 해와 같은 띠입니다. 즉, 오늘은 돼지띠가 운의 중심에 서 있는 날, 즉 주인공의 기운을 갖는 날입니다. 자신의 본성과 직관이 빛을 발하는 날이기도 하며 주변의 조언보다 자신의 감을 믿고 결정하면 오히려 더 좋은 결과로 이어질 수 있는 흐름이 강합니다. 특히 돼지띠는 오늘 이전과 다른 새로운 방향, 즉 전환점, 새로운 제안, 이직, 이동 등 변화라는 키워드에서 큰 행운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여행이나 외출, 새로운 사람과의 만남도 좋고 지나가던 기회가 인연이 될 수 있는 가능성도 있는 날입니다. 정리해보면 7월 5일 을해일은 수생목의 상생 구조로 내면의 감성, 집중력, 유연한 판단력, 그리고 예민한 감각이 살아나는 날입니다. 감성적이지만 지혜롭고 조용하지만 깊이 있는 하루를 보낼 수 있는 흐름이며 이러한 날에는 무리한 추진보다는 상대방과의 흐름을 잘 맞추는 유연함과 지혜가 가장 큰 복을 불러옵니다. 이날 가장 대박의 기운을 잘 타는 띠는 토끼띠, 양띠, 돼지띠입니다. 여러분께서도 오늘의 기운을 잘 활용하셔서 하루를 평온하고 지혜롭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준비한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